항상 뒤에서 일하고 있으니까
여기는 충북 제천입니다. 지금 어, 사전 투표하러 가는 길에 이렇게 잠깐 어, 또 예쁜 또 꽃들이 또 있어서 잠깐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
풀과의 전쟁이야. 그래도 정이 많이 계셨네. 근데 풀은 거의 없죠. 난 풀만 보면 봐. 풀은 처음에 저는 저, 저, 저 페치니아도 이쁘잖아, 빨간색.
네, 이렇게 정원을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 놓았는데요.
이쁘죠? 얘도 페치니아.
여러 가지 야생화 꽃도 많이 있고요. 여러 가지 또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. 지금 또 언니와 같이 어, 투표하는 길에, 투표하러 가는 길에 잠깐 이렇게 또 네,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
불쌍해서. 얘들 반그늘에서 잘 커요. 얘도 잘 크고. 여기 지금 반그늘이거든. 오전에 햇빛 들고 오후에는 안 들어. 천연봉수 하셔서 하나도 없이 그러면
이렇게 어, 정성스럽게 네, 꽃을 많이 또 이렇게 갖고 놓았네요. 네, 또 예쁘게 꽃을 바꿔 놓았습니다.
제일 꽃을 빨리빨리 따줘야 돼.
네, 또 다육이 종류도 이게 또 많이 있고요. 여러 가지 또 <laughs> 이렇게 딸기도 <laughs> 개미 딸기도 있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꽃들을 또 정성스럽게 이렇게 또 많이 갖고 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잠깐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. 여러 가지 이거는 별수국이고요. 여러 가지 또 다육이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작은 다육이들도 있고요. 네, 이렇게 또 아름답게 또 꾸며놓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육이 종류도 많이 있고요. 이렇게 아름답게 야생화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꽃꽂이 할 때 많이 쓰는 꽃인데요. 네. 이렇게 또 야생화 종류도 또 사백여 종류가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꽃들이 있고요. 네. 다 여러 가지 또 야생화 종류 꽃도 또 있습니다. 네. 어, 여기 엉겅퀴 꽃도 있고요.
음, 야생화 여러 가지 종류의 또 야생화가 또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또, 또 들이 이렇게 있고요. 또 노란 장미꽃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
서양 이름은
감사합니다. 네, 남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집에 야생이 많아.